정동원의 열풍, 캠퍼스 밖 공연계 전체를 뒤흔들다. 신예 아티스트 정식 데뷔. 엔터테인먼트 업계를 사로잡은 새로운 바람. 짧은 외침 하나에 강당이 흔들렸습니다. 트로트 가수 정동원이 2025년 5월 22일 중앙대학교 축제 무대에 초청 가수로 등장하던 순간 캠퍼스는 더 이상 대학이 아니었습니다. 그날의 중앙대는 정동원을 위한 우주 팬미팅이었습니다. 중앙대 축제를 뒤흔든 정동원 신드롬, 캠퍼스를 장악한 함성. 정동원이 무대 위로 올라선 순간 학생들의 함성은 K-팝 아이돌 못지않았습니다. 일부는 깜짝 놀랐다. 정동원이 대학 축제에? 트로트 가수가 여기 왜? 라는 반응도 있었지만 그 모든 의문은 단 30초 만에 녹아내렸습니다. 첫 곡 여백이 울려 퍼지자 야외 강당은 어느새 조용한 호흡으로 가득 찼습니다. 스마트폰 불빛이 하나둘 켜졌고 정동원은 그 불빛 사이에서 고맙습니다. 중앙대 형들, 누나들 이라며 웃음을 지었습니다. 그 순간 정동원은 가수이자 동생이자 친구로서 그들과 소통하고 있었습니다. 단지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공감을 건네고 있었습니다. SNS를 뒤집은 교복 정동원 친근함으로 MZ세대 마음을 사로잡다. 무대 뒤에서 포착된 사진 한 장은 하루 만에 SNS를 뒤집었습니다. 정동원이 중앙대학교 교복 점퍼를 입고 환하게 웃으며 학생들과 마주한 장면. 이건 무대용이 아니라 진심이다. 교복 하나 입었을 뿐인데 왜 이렇게 친근해 보이지? 해당 사진은 트위터에서 12만 회 이상 공유되었고 정동원 중앙대 키워드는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팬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복을 입은 그가 마치 원래 우리 과 동기 같았어요. 중앙대 경영학과 3학년 조민지 씨. 또 다른 사진에서는 정동원이 대기실 한쪽 구석에 앉아 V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웃고 있지만 자세히 보면 두 눈에 살짝 긴장과 설렘이 겹쳐져 있습니다. 무대 전 그는 매니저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기 대학생분들은 나보다 형, 누나들이 많잖아요. 나 잘할 수 있을까요? 그의 진심은 결국 무대 위에서 터졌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학생들은 내년에 또 와요. 귀여움이 캠퍼스 정복했어. 라며 SNS에 따라 인증샷을 올렸습니다. 세대를 초월한 감동. 20대부터 50대까지 모두가 정동원에 열광하다. 놀라운 건 그 자리에 있었던 관객들의 연령층 다양성입니다. 20대 대학생은 물론 교수님, 학부모, 방문객, 심지어 초등학생 형제자매까지 있었습니다. 특히 한 사진에서는 50대 중후반으로 보이는 남성 팬이 정동원 무대를 휴대폰으로 녹화하며 눈물을 닦는 장면도 포착됐습니다. 아들이랑 같이 보러 왔어요. 이 아이는 진짜 세대를 초월합니다.
중앙대 졸업생 김경철, 55세, 이날 행사 주최 측도 예상보다 훨씬 넓은 층의 관람객 유입에 놀랐다는 후문입니다. 정동원은 무대 마지막 곡으로 꽃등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최근 자신이 발표한 곡으로 외로움과 기다림을 테마로 합니다. 이 노래는 누군가에게 닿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만들었어요. 혹시 오늘 혼자 오신 분 있다면 제가 노래로 안아드릴게요. 그 말 한마디에 무대 앞줄에서 한 학생이 울기 시작했습니다. 주변 친구들은 조용히 그의 어깨를 토닥였고 정동원은 노래를 멈추지 않고 끝까지 전했습니다. 그 순간 그는 더 이상 가수가 아니라 모두의 친구이자 위로였습니다. 나침반 정동원, 트로트를 다시 정의하다 MZ세대와 교감하는 축제형 아티스트의 탄생. 정동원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 아닙니다. 그는 세대의 감정을 연결하는 아티스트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대학생은 힐링받았다고 말하고 어른들은 기억이 떠올랐다고 말하며 아이들은 형처럼 되고 싶다고 외칩니다. 그가 무대에 오르면 장르나 나이는 아무런 경계가 되지 않습니다. 바로 그 이유로 그날의 중앙대는 대학이 아니었습니다. 정동원 팬미팅 우주였던 것입니다. 정동원만 부르면 성공. 대학 축제시장에 불어닥친 정동원 러시. 정동원만 부르면 성공. 대학 축제시장에 정동원 러시가 시작됐습니다. 중앙대학교 축제가 끝난 지 일주일도 지나지 않았지만 공연업계는 이미 정동원 섭외 전쟁에 돌입했습니다. 그날 중앙대에서 보여준 정동원의 세대 초월 무대는 단지 순간의 감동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무대는 대학 축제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결정적 장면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중앙대 축제 이후 3일 만에 정동원 관련 틱톡 해시태그 조회수는 약 172만 회, 유튜브 공연 직캠 영상은 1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SNS에는 샵사인 정동원 교복, 샵사인 중앙대소리질러 등 수십 개 관련 해시태그가 생성되었습니다. 이 모든 지표는 하나를 말해줍니다. 그는 이제 트로트 가수를 넘어 MZ세대와 교감하는 축제형 아티스트가 되었습니다. 한 대학 공연 기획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대학생들, 단순히 유명한 아이돌보다 진심이 느껴지는 무대를 더 원해요. 정동원은 그걸 정확히 전달하죠. 흥미롭게도 정동원을 섭외하고 싶다는 대학들은 대부분 서울 외 지역의 중대형 캠퍼스입니다. 이유는 뚜렷합니다. 전통 있는 대학 축제에서 새로운 바람을 원하고 다양한 연령층, 재학생, 교수, 가족 등에게 어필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필요하며 SNS 확산성이 강한 콘텐츠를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조건에 딱 맞는 인물이 바로 정동원이라는 것입니다.
2025년 하반기 대학가 섭외 현황, 비공식. 대학명 행사명 요청일자 상태. 경희대학교 가을 대동제 6월 1일 협의 중. 전남대학교 여름 개강 축제 5월 30일 우선 섭외 확정. 성신여자대학교 뮤직나인 5월 28일 제안서 발송. 충북대학교 2학기 문화제 5월 31일 일정 조율 중. 소어트 상 트랭틴. 광고도 몰리지만 지금은 대학들이 먼저 움직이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대학 무대는 단순히 인지도를 바탕으로 한 인기 반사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대학 무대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한 1세대 아티스트로 기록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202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대학 축제 무대는 댄스 아이돌 혹은 힙합 아티스트 중심이었습니다. 트로트는 노래자랑이나 어르신 행사에 국한된 이미지가 컸습니다. 그러나 정동원의 등장은 이 인식을 깼습니다. 그는 트로트도 때로는 따뜻하고 때로는 위로이며 때로는 축제에 딱 맞는 공감의 예술이라는 것을 직접 무대에서 증명해냈습니다. 문화 콘텐츠 분석가의 시선. Z세대가 원하는 건 공감과 서사, 그리고 진짜 감정. 문화 콘텐츠 분석가 이민지 교수는 정동원 현상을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Z세대가 원하는 건 공감과 서사, 그리고 진짜 감정이에요. 정동원은 대중성과 실력 모두를 갖췄지만 무엇보다 자신만의 서사를 가진 인물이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그녀는 덧붙였습니다. 아이돌은 많지만 대학 축제에서 눈물나게 만드는 사람은 드물죠. 한 대학 총학생회 관계자는 축제가 꼭 요란할 필요는 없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학생들이 요즘 원하는 건 힐링이에요. 정동원은 단 30분만으로 그걸 해내더군요. 박수 치고 울고 웃고 모두가 하나가 되는 무대. 그게 우리가 원하는 축제 아닐까요? 정동원의 등장 이후 대학 무대는 지금 콘셉트 변화의 시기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흥 중심 무대에서 점점 더 스토리텔링과 감성이 중요한 시대로. 이에 따라 업계 관계자들은 축제형 감성 아티스트라는 새로운 장르가 본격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트로트에 한정되지 않고 어쿠스틱, 재즈, 발라드 가수들의 수요도 함께 늘고 있습니다. 현재 알려진 바에 따르면 정동원은 수원과 대전 공연 외에도 대구, 부산, 강릉 지역 대학들과 비공식 접촉 중입니다. 각 학교마다 정동원 출연을 위한 특별 예산 편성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한 기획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동원을 부르면 관객은 알아서 모여듭니다. 이제는 관객이 누구냐보다 아티스트가 누구냐가 관건이에요. 정동원 축제 신드롬, 새로운 축제 문화의 시작. 중앙대학교에서 시작된 정동원 축제 신드롬은 단순한 화제성 이상입니다.
그는 무대를 하나의 이야기로, 축제를 하나의 감정으로, 그리고 팬을 세대가 아닌 공감하는 사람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대학 축제는 더 이상 예전처럼 기획되지 않을 것입니다. 누굴 부를 것인가가 아닌 감동을 줄 수 있을 것인가가 중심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정동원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억하는 최고의 축제 무대는 누구였나요? 정동원이 캠퍼스를 어떻게 바꿔놓았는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항상 따뜻한 시선으로 정동원의 여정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깊은 이야기, 더 큰 감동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이야기가 계속될 수 있는 힘입니다. 감사합니다. 짧은 외침 하나에 강당이 흔들렸다. 트로트 가수 정동원이 2025년 5월 22일 중앙대학교 축제 무대에 초청 가수로 등장하던 순간 캠퍼스는 더 이상 대학이 아니었다. 그날의 중앙대는 정동원을 위한 우주 팬미팅이었다. 1. 중앙대를 뒤흔든 정동원의 등장, 30초 만에 모두를 사로잡다. 정동원이 무대 위로 올라선 순간 학생들의 함성은 K-팝 아이돌 못지않았다. 일부는 깜짝 놀랐다. 정동원이 대학 축제에? 트로트 가수가 여기 왜? 라는 반응도 있었지만 그 모든 의문은 단 30초 만에 녹아내렸다. 첫 곡 여백이 울려 퍼지자 야외 강당은 어느새 조용한 호흡으로 가득 찼다. 스마트폰 불빛이 하나둘 켜졌고 정동원은 그 불빛 사이에서 고맙습니다. 중앙대 형들, 누나들 이라며 웃음을 지었다. 그 순간 정동원은 가수이자 동생이자 친구로서 그들과 소통하고 있었다. 단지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공감을 건네고 있었다. 2. 교복동원 신드롬, SNS를 뒤집은 한 장의 사진. 무대 뒤에서 포착된 사진 한 장은 하루 만에 SNS를 뒤집었다. 정동원이 중앙대학교 교복 점퍼를 입고 환하게 웃으며 학생들과 마주한 장면. 이건 무대용이 아니라 진심이다. 교복 하나 입었을 뿐인데 왜 이렇게 친근해 보이지? 해당 사진은 트위터에서 12만 회 이상 공유되었고 정동원 중앙대 키워드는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올랐다. 팬들은 이렇게 말했다. 교복을 입은 그가 마치 원래 우리 과 동기 같았어요. 중앙대 경영학과 3학년 조민지 씨. 또 다른 사진에서는 정동원이 대기실 한쪽 구석에 앉아 V포즈를 취하고 있다. 웃고 있지만 자세히 보면 두 눈에 살짝 긴장과 설렘이 겹쳐져 있다. 무대 전 그는 매니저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여기 대학생분들은 나보다 형 누나들이 많잖아요. 나 잘할 수 있을까요? 그의 진심은 결국 무대 위에서 터졌다. 노래가 끝나자 학생들은 내년에 또 와요. 귀여움이 캠퍼스 정복했어 라며 SNS에 따라 인증샷을 올렸다. 3. 세대를 초월한 감동, 50대 팬의 눈물과 다양한 관객층. 놀라운 건 그 자리에 있었던 관객들의 연령층 다양성이다. 20대 대학생은 물론 교수님, 학부모, 방문객, 심지어 초등학생 형제 자매까지 있었다. 특히 한 사진에서는 50대 중후반으로 보이는 남성 팬이 정동원 무대를 휴대폰으로 녹화하며 눈물을 닦는 장면도 포착됐다. 아들이랑 같이 보러 왔어요. 이 아이는 진짜 세대를 초월합니다. 중앙대 졸업생 김경철, 55세, 이날 행사 주최 측도 예상보다 훨씬 넓은 층의 관람객 유입에 놀랐다는 후문이다. 정동원은 무대 마지막 곡으로 꽃등을 선택했다. 이는 최근 자신이 발표한 곡으로 외로움과 기다림을 테마로 한다. 이 노래는 누군가에게 닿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만들었어요. 혹시 오늘 혼자 오신 분 있다면 제가 노래로 안아드릴게요. 그 말 한마디에 무대 앞줄에서 한 학생이 울기 시작했다. 주변 친구들은 조용히 그의 어깨를 토닥였고 정동원은 노래를 멈추지 않고 끝까지 전했다. 그 순간 그는 더 이상 가수가 아니라 모두의 친구이자 위로였다. 사운 나침반 정동원, 트로트를 다시 정의하다가 MZ세대와 소통하는 축제형 아티스트. 정동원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 아니다. 그는 세대의 감정을 연결하는 아티스트로 진화하고 있다. 대학생은 힐링 받았다고 말하고 어른들은 기억이 떠올랐다고 말하며 아이들은 형처럼 되고 싶다고 외친다. 그가 무대에 오르면 장르나 나이는 아무런 경계가 되지 않는다. 바로 그 이유로 그날의 중앙대는 대학이 아니었다. 정동원 팬미팅 우주였던 것이다. 정동원만 부르면 성공, 대학 축제 시장, 정동원 러시가 시작됐다. 중앙대학교 축제가 끝난 지 일주일도 지나지 않았지만 공연업계는 이미 정동원 섭외 전쟁에 돌입했다. 그날 중앙대에서 보여준 정동원의 세대 초월 무대는 단지 순간의 감동에 그치지 않았다. 오히려 그 무대는 대학 축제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결정적 장면이 되어가고 있다. 중앙대 축제 이후 3일 만에 정동원 관련 틱톡 해시태그 조회수는 약 172만 회, 유튜브 공연 직캠 영상은 100만 뷰를 돌파했다.
SNS에는 샵사인 정동원 교복, 샵사인 중앙대소리질러 등 수십 개 관련 해시태그가 생성되었다. 이 모든 지표는 하나를 말해준다. 그는 이제 트로트 가수를 넘어 MZ세대와 교감하는 축제형 아티스트가 되었다. 한 대학 공연 기획자는 이렇게 말한다. 요즘 대학생들, 단순히 유명한 아이돌보다 진심이 느껴지는 무대를 더 원해요. 정동원은 그걸 정확히 전달하죠. 흥미롭게도 정동원을 섭외하고 싶다는 대학들은 대부분 서울 외 지역의 중대형 캠퍼스다. 이유는 뚜렷하다. 전통 있는 대학 축제에서 새로운 바람을 원하고 다양한 연령층, 재학생, 교수, 가족 등에게 어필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필요하며 SNS 확산성이 강한 콘텐츠를 기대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모든 조건에 딱 맞는 인물이 바로 정동원이라는 것이다. 2025년 하반기 대학가 섭외 현황, 비공식. 경희대학교 가을 대동제 6월 1일 협의중. 전남대학교 여름 개강축제 5월 30일 우선 섭외 확정. 성신여자대학교 뮤직라이브 5월 28일 제안서 발송. 충북대학교 2학기 문화제 5월 31일 일정 조율 중. 광고도 몰리지만 지금은 대학들이 먼저 움직이고 있다. 5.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축제형 감성 아티스트의 시대. 정동원의 대학 무대는 단순히 인지도를 바탕으로 한 인기 반사가 아니다. 오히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대학 무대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한 1세대 아티스트로 기록될 수 있다. 실제로 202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대학 축제 무대는 댄스 아이돌 혹은 힙합 아티스트 중심이었다. 트로트는 노래자랑이나 어르신 행사에 국한된 이미지가 컸다. 그러나 정동원의 등장은 이 인식을 깼다. 그는 트로트도 때로는 따뜻하고 때로는 위로이며 때로는 축제에 딱 맞는 공감의 예술이라는 것을 직접 무대에서 증명해냈다. 문화 콘텐츠 분석가 이민지 교수는 정동원 현상을 이렇게 분석했다. Z세대가 원하는 건 공감과 서사, 그리고 진짜 감정이에요. 정동원은 대중성과 실력 모두를 갖췄지만 무엇보다 자신만의 서사를 가진 인물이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그녀는 덧붙였다. 아이돌은 많지만 대학 축제에서 눈물 나게 만드는 사람은 드물죠. 한 대학 총학생회 관계자는 축제가 꼭 요란할 필요는 없다며 이렇게 말했다. 학생들이 요즘 원하는 건 힐링이에요. 정동원은 단 30분만으로 그걸 해내더군요. 박수치고 울고 웃고 모두가 하나가 되는 무대. 그게 우리가 원하는 축제 아닐까요? 정동원의 등장 이후 대학 무대는 지금 콘셉트 변화의 시기에 진입하고 있다.
기존의 흥 중심 무대에서 점점 더 스토리텔링과 감성이 중요한 시대로. 이에 따라 업계 관계자들은 별표 별표 축제형 감성 아티스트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장르가 본격화될 것으로 보고 있다. 트로트에 한정되지 않고 어쿠스틱, 재즈, 발라드 가수들의 수요도 함께 늘고 있다. 현재 알려진 바에 따르면 정동원은 수원과 대전 공연 외에도 대구, 부산, 강릉 지역 대학들과 비공식 접촉 중이다. 각 학교마다 정동원 출연을 위한 특별 예산 편성도 논의되고 있다. 한 기획사는 이렇게 말했다. 정동원을 부르면 관객은 알아서 모여듭니다. 이제는 관객이 누구냐보다 아티스트가 누구냐가 관건이에요. 중앙대학교에서 시작된 정동원 축제 신드롬은 단순한 화제성 이상이다. 그는 무대를 하나의 이야기로, 축제를 하나의 감정으로, 그리고 팬을 세대가 아닌 공감하는 사람으로 만들어냈다. 이제 대학 축제는 더 이상 예전처럼 기획되지 않을 것이다. 누굴 부를 것인가가 아닌 감동을 줄 수 있을 것인가가 중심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정동원이라는 이름이 있다. 여러분이 기억하는 최고의 축제 무대는 누구였나요? 정동원이 캠퍼스를 어떻게 바꿔놨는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항상 따뜻한 시선으로 정동원의 여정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깊은 이야기, 더 큰 감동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이야기가 계속될 수 있는 힘입니다. 감사합니다.